예, 안녕하십니까. 저 사범대 학장 장창기입니다. 제가 첫, 항상 사범대학 첫 순서라서. 예, 이게 저희들은, 어, 이 교원 양성이라는 그 주어진 미션이 있기 때문에 이게 특별하게, 어, 많이 바뀌지는, 어, 매년 뭐 많이 바뀌는 그런, 어, 과정은 아닙니다만, 어, 나름대로, 어, 조그만 조그맣게 프로그램들을 운영해서, 어, 이 취업률을 향상을 위해서, 어, 조금씩, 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저희 사범대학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우선 순서는 배경, 필요성, 그리고 사범대 현황 분석 및 진단, 세부 사업 추진 계획 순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아시다시피 이 코로나가 확산이 되면서, 어, 교직에, 교직에서도, 어, 굉장히 많은 변화가, 어, 어, 초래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교육부 차원에서, 저희 국가적인 차원에서, 어, 굉장히 이, 이 변화된 환경에 적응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들도 이제, 어, 그 교육부에서 이 가는 방향에 맞춰 갖고, 어, 교원을 양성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어, 이건 저희들 문제만은 아니지만, 어, 이 전체 학생 모집에서도 문제가 되겠지만, 어, 저희들은 우선 이, 이 중고등학교 학생 숫자, 숫자가 줄어들기 때문에, 어, 직, 어, 직접적으로 교원, 어, 수급 현상, 수, 수급이 굉장히 줄어드는, 어, 추세로 있습니다. 그리고, 어, 사 차 산업혁명 시대가 오면서, 어, 아시다시피 인공지능이라든지, 어, 비대면 수업이라든지 이런 수업 방식이 굉장히 많이 이, 변화가 됨으로써, 어, 교사들이 여기에, 에, 적응할 수 있는 그런 역량들을, 어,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어, 저희들은 이제, 어, 이 국내 최대 교원 양성기관으로서 어떤, 어, 어, 사무, 어, 사명감이라든지, 어, 의무감, 어, 어, 훌륭한 교사를 키워야 되겠다는, 어, 그런, 어, 사명감, 의무감을 가지고, 어, 교사, 예비교사 양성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어, 초에, 에, 육 주기 교원 양성기관, 어, 역량 진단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사범대학, 교육대학원, 교직부, 그래서 예비교원을 양성하는, 어, 기관에 대한 평가입니다. 어, 앞에서 말씀드린 이 학령 인구 감소에 따라서, 어, 교사 수를 대폭적으로 지금 감소를 하기, 어, 감축을 하기 위해서, 어, 교육부에서는 이, 이번 평가를 굉장히 이, 세게 해갖고, 어, 이 교원, 어, 전체 예비 교원의 숫자를, 어, 줄이려고 하고 있는, 어, 그런 입장입니다. 그리고 새로운 지표들이, 에, 지, 지지난주에, 어, 지표 설명회가 있었는데 굉장히 많은 새로운 지표들이 이, 포함이 되, 될 예정입니다.
예, 사범대 현황입니다. 어, 저 아직, 어, 공주사범대학이라는 어, 이 높은 브랜드 가치를 어, 가지고 있는 어, 장점이 있고, 어, 교육 현장과 연계할 수 있는 어, 폭넓은 인적 네트워크, 네트워크가 어, 확보된 어, 상태입니다. 어, 그렇지만 이 부분도 어, 사실은 예전에는 공주사대 출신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에, 지금 이제 에, 이 교육행정이나 이런 부분에서 조금씩 어, 줄어드는 추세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약점 요인은 어, 뭐 학생의 우수한 신입생 어, 유치가 좀 힘들다. 그리고 어, 사범대가 아, 특성상 이 교직 이외의 다른 부분으로 어, 이 진출할 때 에, 교수님들, 지도하는 교수님들뿐만 아니라 이 학생들 자체의 사고도 어, 이 교직이 굉장히 이, 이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에, 이 밖으로 좀 눈을 돌리기가 굉장히 쉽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예, 그리고 기회 요인으로서 어, 새로운 이제 교육 방식이라든지 어, 새로운 어, 요, 요구들이 이, 어, 보이고 있습니다. 이 평생교육이라든지 혹은 뭐 에이아이 교육, 어, 원격 교육, 뭐 이런 전문가들이 이 굉장히 필요한 추세이고, 어, 여기에 맞춰갖고 저희들이 어, 이 커리큘럼도 어, 조정을 하고 프로그램도 어, 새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예, 위험 요인은 어, 어, 전체적으로 어, 이 학교 전체에 해당되는 내용도 있고, 어, 사범대 에, 이 교원이 이 점점점 교 숫자가 줄어들고 있다는 어, 그런 위협 요인이 있습니다. 예, 저희들 이제 취업률인데, 아, 숫자가 조금 어, 빨갛게 삼십팔 점 삼이라고 된 부분이 제가 오늘 책자를 보면서 어, 알았는데 사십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사십 점 몇 퍼센트가 그렇게 돼 있던데, 어, 굉장히 이 진짜 마의, 마의 삼, 삼십 대를 <laughs> 돌파를 한 것 같습니다. 이거 어, 좀 더 올리려고 하고 있는데, 에, 사실은 아까 그런 어, 위험 요인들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굉장히 쉽지는 않은 상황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어, 작년에도 말씀드렸지만 저희 사범대가 신입생이 한 오백, 오백 명이 넘습니다. 오백팔 명인가 그런데, 에, 이게 모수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분모가 숫자가 크기 때문에 예, 분자를 어, 열심히 끌어올리고 있는데도 어, 이 취업률 퍼센트 자체는 어, 쉽게 올라가지 않는 것 같습니다. 예, 세부 사업 추진 계획입니다. 어, 대부분 이제, 예, 이 교원, 예비, 예비 교원 야-, 양성을 위해서, 어, 저희들이 프로그램들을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예, 교사 네 가지 이 핵심 역량을 어, 강화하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교사 핵심 역량 강화, 전공 핵심 역량 강화, 현장 적응 역량 강화, 미래융합 교육 역량 강화 프로그램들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각각 말씀드리면, 어, 교사 핵심 역량 강화는, 어, 우선적으로 학생의 수업 역량 제고 프로그램이고, 어, 수업 현장성 강화라든지 혹은 뭐 수업 시연 강화, 그다음에 원격 교육 및 에이아이 교육 역량 강화, 어, 이런 부분들이 포함이, 예, 됩니다. 예, 이거는 이제 학부생뿐만 아니라, 어, 저희 교육대학원생, 교육대학원생이 저희들 한, 어, 육백 명 정도가, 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교육대학원생까지, 예, 같이 포함이, 예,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전공 핵심 역량 강화는 각 학과에서, 어, 수업 이외에, 에, 따로, 어, 프로그램들을 마련해서, 어, 외부 강사라든지 혹은, 어, 저희 그 학과 교수님들이 이 전공 역량 강화 프로그램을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네, 현장 적응 강-, 영-, 역량입니다. 어, 교사가 될 학생들이, 어, 이 학교 현장이라든지 혹은, 어, 이 연구 현장이라든지, 어, 이런 부분을, 어, 방문하고, 어, 강사들을 초빙하고 해서, 어, 현장 적응 역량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예, 미래융합, 어, 교육 역량 강화입니다. 이 교육부에서도, 어, 이게 이 미래융합에 초점을 두고, 어, 굉장히 많은, 어, 프로그램들을 운영을 하고, 어, 거기에 맞춰갖고 저희들도 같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어, 교원 임용, 교원 임용 시험은, 어, 일 차와, 어, 이, 어떤 교육청에 따라서 이 차, 삼 차로 구분이 됩니다. 일 차는 지필 시험이고, 어, 이 차 시험은, 어, 어, 실험이 있는, 어, 전공들은 실험, 실험, 실험을 하고, 그 다음에, 에, 면접까지 그 같이를 하고, 일반적으로 실험이 없는 전공들은 이 차가 면접 시험입니다. 그래서, 어, 일 차 시험은, 어, 이 교육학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전, 어, 사범대 전체에서 할 수 있는 교육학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교육학 부분에, 에, 집중을 해서, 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 차는, 에, 이제 저 각 전공별로, 어, 하고 있는데, 에, 이 각 전공별로, 어, 수업 시연이라든지 혹은 뭐 면접 대응 능력, 어, 실험 실습 역량 강화, 아, 이런 부분을, 에, 집중적으로, 어, 임용 캠프를 운영하고 있고, 사범대에서는, 어, 이 과가, 저희들 학과가 스물세 개가 되기 때문에 이게 이 지원할 수 있는 <laughs> 예산이 좀 적어서 조금씩 그냥 표심, 표시만 나게 그렇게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사, 사실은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 점 일 차를 일 점 오 배수를 뽑아갖고, 어, 이 차 시험을 보기 때문에 이게 일 점 오 배, 일 점 오 배수에서 얼마만큼 붙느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어, 이 임용, 임용 캠프가 굉장히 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조금씩 예산을 좀 더 이 배정을 해갖고 좀 늘리려고 하고 있는데 그게 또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예, 그리고, 어, 이 저희들 임용이 사백삼십육 명이 됐지만, 어, 각, 어, 자기 전공으로 된 학생들도 있지만, 아, 그렇지 않고 복수 전공으로 된 학생들도 굉장히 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사범대 전체 내에서 복수 전공을 육백, 육백에서 칠백 명 정도가, 아, 다른 과에 복수 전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 이천 명 중에서 한 육칠백 명이 복수 전공을, 어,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복수 전공도, 어, 굉장히 활성화할 필요가 있, 있다고 생각해서, 어, 여기다 이제 어, 실제 이제 복수 전공을 하게 되면 그 복수 전공을 받는 학과에서는 이 등록금이 된 학과의 등록금을 가지고 실험도 하고 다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일부 많이 선호하는 학과들이 있는데, 에, 그런 학과에 대해 차별적으로, 어, 조금 지원을 하려고, 어, 예산을 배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학과 평가할 때도 이 임용 숫자가, 어, 이 카운팅을 될 때 이 복수 전공에 대한, 어, 이 합격자는 본과로, 어, 임용, 어, 합격자로 카운팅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복수 전공을 받는 학과에서는 아무런 메리트가 없기 때문에 학과 평가에서도 이걸 좀 반영을 하려고 그러는데 이 학과 평가 지표가, 어, 저희들이 건드릴 수 있는 사-, 단과대학에서, 어, 재량껏 할 수 있는 퍼센트가 굉장히 작습니다. 이십 퍼센트인가 그렇게 알고 있는데, 예, 이런 것들을 조금, 어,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어, 자율적으로 단과대학별로 조금, 어, 학과 평가에 할 수, 어, 학과 평가에 적용할 수 있는 지표를, 어, 사용할 수 있도록 하면, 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비교직 진출 학생을, 학생 지원을 위한, 어, 진로 다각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 교육행정 연계 전공인데 우리 저 김원호 교수님 와 계시는데, 아, 사실, 어, 어, 굉장히 이, 이 교육행정 쪽으로, 어, 학생들을 진출시키기 위해서, 어, 만들었는데 이 굉장히 운영이 굉장히 쉽지는 않습니다. 주관학과가 지금 교육학과에서 하고 계시기는 하지만, 어, 여섯 개 학과에서, 어, 같이 하고 있는데 학생들에 대한 홍보라든지 뭐 관심도가 아, 조금은 떨어지는 편인데 이것도 조금 활성화시킬 필요가, 어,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어, 저희 이제 사범대 차원에서, 어, 비교직 진출 학생 지원 프로그램으로서, 어, 작년에도 운영을 했고, 어, 어, 올해 이제 진행을 했습니다. 이십이 년에, 어, 지리교육과에서 중심이 돼서, 어, 사범대 전체 학생이 들을 수 있게, 어, 이, 어, 비교직 진출 학생, 이게 비교직 이외에 있는 강사들을, 어, 모셔갖고, 어, 이런 진출할 때 뭐 뭐가 필요하고 뭐 이런, 어, 어떤 점이 좋고 뭐 이런 것들을, 어, 설명하는 그런, 어, 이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예, 취업률 지원, 제고를 위한, 어, 지원 체계를, 어, 구축을 하는데 사실상 이 단과대에서 할 수 있는 일보다는 이 각 학과에서 할 수 있는 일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예, 각 학과에서 굉장히 노력을, 어, 해주고 계십니다. 네. 예, 이, 이거 전체 이제 사범대에 해당되는 내용도 있고 전체 학교에 해당되는 내용도 있어갖고, 어, 조금 생각해 봤습니다. 예, 저희들 사범대는 이 평가, 어, 양성기관 평가에서 수업 제하, 수업의 질 향상을 위해서 수강생 수가 이십사 명이 넘어가면, 어, 감점을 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어떤 경우에는 이 강제로 분반을 해서, 어, 교수님들 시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보통 뭐 열두 시간, 뭐 많이 하시는 분은 뭐 열아홉 시간 뭐 이렇게도, 어, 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그리고 공간이 굉장히 지금 학생들이 앉아갖고, 어, 이, 인적으로, 어, 인적 자원들을 양성을 해야 되는데, 에, 이런 학생들이 앉아서 공부할 공간이나 혹은, 어, 이런 시설들이 굉장히 지금 좀, 어, 낙후된 상태라서, 어, 이런 문제들이 조금, 어, 어, 걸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저희 이제 에이아이를, 에이아이 어, 교육 강화 사업단을 운영을 하면서 이 필수 교양 자체가 조금 어, 경직됐다고 좀 느끼는 게, 에이아이 사업, 에이아이 교육 강화 교육 사업에서 전체 조건이 이 교양 필수를 만들, 사범대 학생 전체가 듣는 교양 필수를 만들려고 한 건데, 이게 교양 필수 과목을 이렇게 건드릴 수가 없어갖고, 어, 저희들이 이제 조금 감점되는 상황을 어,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교원 양성 체제가 아, 대폭적으로 개편이 됩니다. 교육 실습을 한 학기를 아예 그냥 지금은 사 주 하고 있는데 한 학기를 전체를 교육 실습을 아, 이십팔 년부터 어, 전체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들 학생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학생 숫자가 워낙 많기 때문에 교육대학원생까지 하면 한 육백, 이번에 육백삼십 명 정도가 교육 실습을 나갔습니다. 근데 이 인원을 수용할 수 있는 학교들이 즉, 어, 굉장히 찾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저희 올해만 해도 이백팔십오 개 학교에 에, 파견을 보냈습니다. 근데 대부분 이제 이 사범대 부설 중고등학교에서 이게 수용을 해줬는데 중학교 같은 경우는 교생들이 앉을 자리가 없습니다. 굉장히 지금 좁은 협소한 어, 상황이라서 좀 부설 중고등학교를 조금 어떻게 어, 시설적으로 좀, 좀 어, 해주셨으면 예를 실습하기 할 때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건의사항입니다. 어, 저희들 이제 자체 시설 유지 보수비가 천이백만 원이 책정이 됐는데 저희들이 사용하고 있는 건물이 열한 개입니다. 어, 굉장히 부러워하실 수도 있겠는데, 어, 사실은 <laughs> 별 부러운 일은 아닙니다. 이게 굉장히 노후됐고 오래된 건물이라서 이 건물 하나당 치면 뭐 백만 원 조금 넘습니다. 그래서 유리창틀 하나 고치면 끝납니다. 그래서 큰 공사들은 뭐 시설과에서 해주기도 하시지만 이런 자체적으로 어, 시설 유지 보수 빠르게 진행할 수 있는 그런 유지 보수비가 좀 책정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리고 어, 아까 말씀드린 교양과정 운영의 아, 유연성이 좀 확보됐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사범대 평가 대비해서 어, 사범대 지표와 맞출 수 있는 학과 평가 지표가 조금 어, 저희들이 이 재량으로 할 수 있는 지표들이 조금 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제가 이제 어, 이렇게 밖에 기관들 만나다 보니까 교육청 쪽은 저희 출신들이 많아서 일이 굉장히 쉽게 잘 풀립니다. 근데 이제 뭐 의회라든지 뭐 시청이라든지 도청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가면 조금 막히는 부분들이 있어갖고, 예, 저희 제가 뭐 여기서 사범대 학장으로서 드릴 말씀은 아니지만, 아, 전체 학교 차원에서 우리 좀, 어, 의회, 의원이라든지 뭐 시의원, 도의원 정도라도 조금, 어, 이 정치적으로 관심 있는 친구들을 좀 의도적으로 배-, 좀 키워갖고, 어, 진출을 시켰으면 좋겠다는, 어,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예. 이거는 이제 제가, 어, 그때 우리 강, 강 팀장님이 자료 달라 그래갖고, 어, 안 드린 이유가, 어, 요거, 이 그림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그랬습니다. 예, 저희들은 저는 이제 굉장히 조선시대, 조선시대로 돌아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비만 오면 걱정입니다. 비 셀까봐. 그러니까 짧게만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저희 열한 개 건물이 다 그렇습니다.
예. 야, 하나는 안 그렇네. 예. 새 건물은 안 그런데. 예. 그래서 어, 이런 부분들이 조금 어, 이제, 이제 학생들 양성하는데 조금 어, 개선이 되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아, 싶습니다. 예, 감사합니다.